널 처음 본 순간 난 울었어. 견딜 수가 없었어. 너 가질 수가 없어서 내 속은 푹푹 끓었어. 금지된 사랑에 이성은 무릎 꿇었어. 메마른 마음에 뜨거운 물이 붙었어. 너무도 거세 우리 끌고 가는 바람. 너무도 천해 이런 너와 나란 사람. 하지만 지옥 같은 이 시한부 사랑이 영원을 약속한 천국보다 달콤하잖아. 나 살던 세상조차 부셔버렸잖아. 너 살던 세상조차 부셔버렸잖아. 누구나 시시하는 제목부터 비극인 이 뻔한 이야기의 결말을 난 알아. 사랑의 파괴자, 파렴치한 가해자. 하지만 나 역시 운명이 남긴 또 하나의 피해자. 날 욕하지만 난 사랑밖에 안 했다. 그 순간의 유혹은 내 내용보다 강했다. 가질 수도 버릴 수도 없었지만 역시 넌 내게 아름다워. 내가 너로 인해 아파할 수 있단 것조차 내게 아름다워. You are my heartbreaker. 너무 달콤해 이 불편한 사랑이. 어쩔 때는 sick해 나란 사람이. 질투가 나 먼저 널 가진 사람이. 정말 좋니 네 곁에 그 사람이. 밤새 들이킨 술 때문에 머리가 띵해. 사랑 노래만 들어도 눈시울이 찡해. 너는 비계처럼 얼어붙었다 화산처럼 날 애태워. 기분이 참 휑해. 하루에도 몇 번씩은 웃고 또 울어. 이별은 언제쯤인지 너에게 묻고 또 물어. 나는 아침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복잡하게 꼬인 사랑의 시나리오를 애워. 넌 내 감정을 할퀴어버리겠지. 내 존재 벌레처럼 밟혀버리겠지. 나는 간절한데 넌 항상 느긋해. 이 초라한 슬픔 따위 삭혀버리겠지. 가질 수도 버릴 수도 없었지만 역시 넌 내게 아름다워. 내가 너로 인해 아파할 수 있단 것조차 내게 아름다워. You are my heartbreaker. 그럼 너도 알게 돼. 너 역시 내 마음과 내 생각과 같단 걸 알게 돼. Just stay with me. 그럼 너도 알게 돼. 너 역시 내 마음과 내 생각과 같단 걸 알게 돼. Just stay with me.
따고 싶어 너란 저 하늘의 별을 막고 싶어 다시 너의 숨결을 빼앗고 싶어 가질 수 없는 너를 되찾고 싶어 절대 난 버릴 수 없는 너를 잡고 싶어 뜬구름 같은 너를 안고 싶어 참 아름다운 너를 더 알고 싶어 수수께끼 같은 너를 갖고 싶어 시한부 같은 사랑의 생명을 줄 수도 버릴 수도 없었지만 역시 넌 내게 아름다워. 네가 나로 인해 아파 할 일 없으니 그래서 더 아름다워. You are my heartbreaker. You are my heartbreaker. You are my heartbreaker. 만고땡.